오월 팔 일 에스이씨의 답변서가 공개되기로 했던 날입니다. 근데 아직도 답변서는 미공개이고 최종 수정본을 공개한다더니 그것마저도 지금은 쏙 들어간 상태죠. 오늘은 대체 이 에스이씨는 무슨 생각인지 최신 정보를 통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리플 소식입니다. 헤드라인을 보면 리플은 바이낸스 판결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에스이씨의 공격에 맞대응을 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 오월 팔 일 에스이씨가 제출한 답변서 저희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왔는데 자신만만하던 에스이씨의 답변서의 주장과 근거가 아주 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리플은 오랫동안 진행된 소송의 마무리를 암시하며 법원이 공정하게 구제 단계에 접근해 줄 것이라고 말했는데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소송 절차 중에도 앞선 행보와 개발에서 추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미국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추진하는 내용이었는데 에스이씨는 향후 리플이 위법을 할 수 있다는 가정을 내놓으면서 리플을 다시 한번 공격했는데요. 리플의 전문가 애슐리 프로퍼스는 바이낸스의 기각 신청에 대한 판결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고 주장하며 잭슨 판사는 비유에스디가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할 가능성 또한 아주 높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바이낸스 소송에 대한 법원의 의견과 판결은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미등록 암호화폐 자산이라는 에스이씨의 주장에 대응하는 사례가 될 수 있으면 다시 한번 리플에게 힘을 실어주는 판례가 될 것입니다. 또한 제임스 머피 변호사는 에스이씨가 기관 투자자들이 피해를 입었다는 주장에 의미 있는 내용을 추가하지 못했다며 미국 에스이씨의 답변 브리핑을 비판했는데요. 그는 에스이씨가 주장한 이십억 달러 벌금에 대한 신청이 토레스 판사에 의해 기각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대로면 리플의 승소가 거의 확정적이지 않나 싶은데요. 코인의 코자도 모르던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소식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외신 속보 사이트 덕인데요. 이 외국에서 벌어지는 소송이나 이슈들은 뭐 네이버, 유튜브를 검색해도 소식이 올라오는데 그게 며칠씩 걸려서 올라오는 정보이기 때문에 볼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마지막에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되는 이십사 시간 내내 외신 속보가 올라오는 사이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코인을 시작하고 우연히 이 사이트를 알게 된 제 얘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우선 저는 아주 어릴 때 결혼해서 아이가 둘이에요. 아이들이 유치원을 다닐 때쯤 남편과는 여러 가지 문제로 헤어지게 되었는데 그때 아이들이 연년생이라 저는 경력 단절이 된 지 꽤 지난 상태로 갑작스럽게 이혼하게 됐었어요.
아이들은 너무 어렸고 남편은 아이들을 못 데려간다고 해서 혼자 모든 걸 하루아침에 떠안았는데 정말 막막했어요. 당시 살던 집을 정리해서 받은 위자료와 아이들 학비로 모아두었던 돈이 이천이십 년도에 대략 이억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혼하던 당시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게 붐이었고 저는 그때 코스피, 코스닥도 모르던 문외한이라 투자자문회사에 멤버십 가입을 하게 되었는데 아 이게 정말 가입한 지 보름도 안 돼서 이억 중에 구십구 퍼센트는 다 날렸던 것 같아요. 정신 차리고 통장 잔고를 보니 달랑 이백 정도 있더라고요. 정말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막막함에 잠도 못 자고 아이들한테도 정말 미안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죽으라는 법은 없는지 그때 당시 여기저기 살 방법을 찾다 보니까 우연히 알게 된 코인 정보 사이트가 있었는데 거기에는 뭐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 건지 급등할 코인 전망 이런 게 엄청 많이 올라와 있었어요. 당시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시바이누 코인이 도배되어 있길래 약간은 제정신이 아닌 상태와 맹목적으로 오십만 원 정도를 샀었는데 다음날 바쁘게 애들 등원시키고 확인해보니 이게 대박인 거예요. 영이 몇 개인지 열 번은 세어봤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바로 그 링크에 다시 들어가서 어디 출처인지 무슨 정보인지 자세하게 알아보니까 전 세계 자금의 흐름과 미공시 정보들이 정리되어 있는 씨엔비씨의 관리자 페이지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사이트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첫 화면은 정말 평범한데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 화면을 보시면 관리자 뉴스라는 파란색 카테고리가 새로 생성되는데요. 바로 여기를 들어가 보면 이렇게 미공시 정보들과 분석 기사들이 있습니다. 제가 최근 가장 놀랐던 대표적인 기사 두 개를 보여드리면 일월 이십일일에 올라온 월드코인이 오픈에이아이 페이팔과의 협력을 추진 중이라는 내용과 이월 이일에 올라온 헤데라가 블랙록과의 협업이 거짓이라는 내용인데, 이게 현재 월드코인은 페이팔과 협업을 추진 중이고 헤데라가 거짓 홍보글로 수익을 본 사실이 밝혀졌죠. 저는 여기서 얻은 정보를 보고 매수하거나 매도를 하고 있는 건데 이 사이트가 진짜인지 내가 운이 좋아서 그런 건지 불확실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 원, 이만 원으로 몇십 번의 테스트를 해봤었어요. 그중 열 번 중 아홉 번은 수익이 나왔었고 그 뒤로 코인 공부와 기사들을 매일 보면서 공부하는 계기가 되었죠. 오 년이 지난 지금도 저는 그 사이트를 이용하며 현재는 경제적 여유가 충분한 상태인데요. 누군가에게는 무모하게 느껴지겠지만 당시 엄마로서 아이들을 지키고 잘 키워야 한다는 두려움과 책임감이 투자를 성공으로 이끌었던 이유 같아요. 지금도 차트 분석 같은 건 잘 하지도 못하는 제가 이 정보 하나만으로는 저는 물론 우리 아이들의 서울에 아파트 하나씩은 사줄 수 있는 금액을 벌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코인 투자로 아이들과 여유롭게 살 수 있는 제일 큰 이유는 방금 보여드렸던 이 정보 사이트 덕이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링크를 공유하는 이유는 제가 정말 너무너무 힘들 때 운 좋게 주변 사람들 도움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여유가 된다면 꼭 나같이 절실한 사람들한테 도움을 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정보는 개인적으로 꼭 필요한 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이라 따로 공일공 삼구육육 삼육오오 번호로 하린엄마 또는 엄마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꼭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자료들이 절대, 절대 금전 요구를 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지 않고 여러분도 저처럼 새 출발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위 번호는 구독자님들의 요청을 확인하기 위한 수신용 번호여서 제가 발신용 번호로 따로 연락드릴 테니 꼭 받아주시고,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고 여러분 모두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이토록 노력하는 할인 엄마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는 매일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